여기까지만 하도록 하겠습니다.
예, 요거는 제가 조금 한 번 더 말씀을 좀 드려야 될 것 같습니다.
자, 일단 증인한테 물어보실 건가요? 일단 그 부분 정리하고요. 제 증인한테 마지막으로 하나만 여...
저 재판장님 죄송합니다만 제 중요한 사안입니다.
아니, 잠시만요. 아니요, 잠시만요.
근데 시간에 쫓기는 건 알겠습니다.
잠시만, 아, 피고인, 피, 아니, 아니, 변, 변호인, 변호인 잠시만요.
그런데 저 재판장님.
일단 증인한테 물어볼 내용 제가 다 물어보고 양측에서 주장하실 내용은 제가 따로 들을게요. 일단 증인, 그럼 증인 앞으로 나오실까요? 예. 그리고 저희 재판은 뭐 관련법에 따라서 지금 중계를 위해서 녹화하고 있고요. 전체적으로 녹음 녹취도 하고 있고.